부사장님이 생각하시는 이렇게 상사 또는 선배랑 잘 지내는 법, 이 팁을 좀 주신다면.
네. 근데 제가 이제 주로 상사로 있다 보니까 상사는 이런 사람이 좋더라라는 측면에서 보면 상사가 좀 부족한 면을 채워주는 사람이 좋은 거예요.
네.
그게 무엇이 됐든 상사 그냥 가르쳐주는 사람이라고만 롤이 확정이 되면 상사가 그 부하 직원한테 기대하는 게 별로 없잖아요.
아. 음.
젊은 감각? 이런 것들도 도와주는 거죠. 결국은 그래서 서로 이렇게 교감을 맺는 것이 중요한 거지 뭐 잘 보이려고 어떻게 하고 뭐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직장 생활에 성공하는 직원하고 그렇지 못한 직원의 차이점도 거기 있겠네요. 교감.
그래서 회사 생활이 행복한 거.
아, 그럼 지속 가능해진다.
어, 내가, 내가 회사를 가고 싶다.
네.
물론 이제 직장이 가고 싶다라는 게 맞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아, 오늘도 가야 돼?
네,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네.
이런 생각 안 하는 것만 해도 좀 길어지지 않을까.
맞아요.